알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우리 둘의 만남을 기대하기보다는 걱정하고 있더라고요.
아, 아, 예.
어, 우리 둘의 조합 어떻게 예상하십니까?
그 시작하기 전에 대화를 나눠봤는데 아 게임을 좋아하시더라고요.
굉장히 좋아하죠.
예, 그 네이마르도 막 합치는 <laughs> 얘기.
아, 그거 아세요?
예, 게임이잖아요, 그죠?
어, 네네, 맞아요.
예, 계속 합쳐서 더 좋은 네이마르가 나오고, 그쵸?
어, 그쵸. 여덟 번 합치면 굉장히 거의 뭐 최고로 좋은.
그 그런 거 보니까 그 대화가 좀 잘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오늘 저 어떤 성격이신지는 잘 몰라서 조금 뭐
예. 네. 원래 좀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비슷해요, 성격이.
좀 내성적이고 잘 삐지고.
예. 그런가요? <laughs> 예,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네.
예. 백 점.
저, 저 혹시 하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이거 되...
월요일에 잠깐 들어봤어요.
아, 하필 월요일 날요?
그 노래 부르실 때.
월요일 날 제가 노래 불렀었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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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의 디제이는 몇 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요.
어, 되게 거짓말 같은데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 되게 독특했어요. 좀 신선했어요. 저 라디오 좀 잘, 자주 듣거든요.
어떤 점이? 아, 그래요. 어떤 점이?
예. 어, 뭐라고 할까, 그 어떤 그 일반적인 진행이 좀 아니었어요. 좀, 어,
그러면 좀 비정상적인 진행으로 보면 되나요?
음, 아니요. 정상적이면서 좀 별로 평소에 볼 수 없는 스타일이었어요.
어, 정확히 어떤 걸 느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네, 우선 백 점 주셨다는 거에, 네, 그래도 어, 잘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좋은, 좋은 뜻이에요. 좋은 뜻. 네. 네. 삐지셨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안 삐졌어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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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게임 좋아하셔가지고.
안 삐졌어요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네.
네, 제 고민이 요새 살이 좀 너무 많이 쪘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어, 좀 바지가 잘 안 맞고 이렇게 옷을 입어도 조금 이렇게 좀 신경이 많이 쓰여요.
예. 예. 그건 게임에서 그래요. <laughs> 게임하니까 살찌죠. 안 움직이니까.
그러면 게임도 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세요.
예. 그, 그거는 아쉽게도 해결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쪘어요.
음.
제가 한 십오 킬로그램 쪘어요.
그거는 <laughs> 게임하셔서 그래요.
네, 맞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팬티를 입을 때 이제 배 때문에 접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올려서 자꾸 입게 되더라고요. 앉아서 집에서 그 게임을 할 때 팬티를 올려서 입게 되더라고요. 이건 좀 약간 이 민경훈 씨는 약간 공감 못 하실 텐데 제 체형 정도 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
네.
왜냐하면 이게 그 배 나온 부분하고 접혀가지고 팬티 그 밴드 부분이 반으로 이렇게 되거든요.
네. 그러면 아니 그럼 조금 여유 있는 속옷을 입으시면 되잖아요.
예. 네. 아유, 그 한정 없어요. 그 배, <laughs> 배 둘레에는 한정이 없어요.
네.
되게 아프더라고요. 그다음, 그다음부터 다리가
아, 거기 한번 멍 드셨어요?
멍도 아니고 뭐 삐그덕삐그덕 하면서 잘 못 걷겠어요. 그 좀 약간 그 좀비 워킹이라고 하나요?
아, 아 예, 쩔 쩔뚝거린다 지금.
쩔룩거리면서. 예.
예.
그래가지고 계속 그러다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.
어, 어떤 게요?
혹시 좀 나중에 지속되면?
아, 겨우 그걸로?
그래서 <laughs> 심각했어요, 그때는.
지금은 괜찮아요?
지금도 약간 절뚝거려요.
어, 그래요?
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어, 이상이 없대요.
네.
누가 봐도 큰 이상은 아니지 않을까요?
공감 좀 해주면 안 돼요?
아, 저 공감 능력이 <laughs> 떨어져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
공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어, 이분이 그러니까 고민이 운동은 죽어도 하기 싫다고 하셨는데 먹는 건 또 다 먹고 싶대요.
예. 어떻게 한마디 해주시죠.
이게 그 광고 같은 거 보시면 뭐 먹을 것 다 먹고 운동을 안 하셔도 숨만 쉬어도 빠집니다 하는 것들 있잖아요.
예. 예. 이순재 씨인가요?
아, 몰라요. 뭐 그런 광고들이 몇 개 있어요.
<laughs> 예. 예.
어, 그럼 그런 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
아, 그런 거.
네.
그게 돼요, 근데?
모르죠. 저는 안 해봤으니까. 근데 그렇게 광고를 하니까 뭔가 그래도 아, 네, 저는 네.
예. 투자한 건 아니죠, 그 업체. 예, 아, 그래요?
어디 투자 잘 안 합니다.
아, <laughs> 보통, 예.
다른데 저는 기본적으로 어, 좀 벌어들이는 거를 이제 다 드렸었거든요.
예. 아.
근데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. 어릴 때부터 드리는 게 좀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계속 드렸었죠.
아.
그래서 부모님이 어, 관리를 해주시고 마이크가 잠시만요.
저도 소영, 제 딸이 소영이거든요. 소영이 그렇게 교육시켜야겠네요. 버, 뭐 수입 있으면 다 부모한테 갖다 줘라.
음, 본인은 안 드리잖아요.
예.
딸은 줘라.
예.
<laughs>
안 돼요?
그러면 설날 설날이나 명절에 딸이 막 용돈을 받았어요.
예. 예.
그러면 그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어, 지금 별 생각 없는데 달라고 해야겠죠? 그 민경훈 씨 사례가 있으니까.
어, 그게 딸 분에게 적용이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게 하면 계속 줄 것 같은데요.
음, 알겠습니다.